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먼 데로 왔습니다. 여기가 어딘가 하면은 공주입니다. 공주. 공주에 오늘 에코레저 필드스텝 상반기 결산 때문에 이곳 고기가 들어있는 유로낚시터에 오늘 다 모였어요. 저 뒤에 보시면은 쭉 에코레저 필드스텝 분들 쭉 앉았습니다. 오늘 낚시 아카데미 촬영도 있어가지고 같이 동행했어요. 3.2칸대 2대하고 30대 1대 해서 3대를 폈고요. 오늘 미끼는 저의 주 미끼 껌딱지 슬로브 채비 글루텐 하나 이게 나왔고요. 그리고 앞전에 제가 어장용 레시피 공개한 거 있죠. 지금 보시고 계시겠지만은 레시피 그대로 해서 제조를 해놨습니다. 오늘 이걸로 해서 일단은 초반에 집어를 하기 위해서 템포 낚시를 해서 일단은 고기를 불러 모을 거고요. 주미끼는 껌딱지 슬로브 채비 미끼를 사용하면서 제가 노지꾼이지만은 어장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채비는 한 대는 저의 자작 짝다리 채비 이거 사용할 거고요. 나머지 두 대는 스웨벨 채비, 이렇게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미끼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나는 껌딱지 슬로프 채비 미끼하고 하나는 어분 혼합 미끼. 축하드립니다. 이러면 돼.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저녁에는 메기 매운탕.
<laughs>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마리수 대결이 있어요. 거기서 상품이 어마무지합니다. 일단 마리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걸었다. 오케이. 나이스. 오, 붕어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못 믿다, 이거. 어떻게 한 마리 걸었다. 나이스. 오. 일단 붕어 한 마리. 나이스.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제가. 일단 붕어 한 마리. 좋아, 좋아. 걸었. Nice. Nice, nice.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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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아. 붕어. 나이스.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근데 야는 입술이 다 작살났네. 아. 메기가 나왔습니다. 메기가. <laughs> 메기. 메기. 하하. 바로 방생할게요. 아, 참. 집어라, 집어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아침에. 또 이렇게 하룻밤이 또 지나갔습니다. 아침에 비가 내리다가 이제 비도 그쳐가지고 이제 슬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7시까지 정리하는 건데 이제 7시가 됐어요. 아, 이제 시상식이 있을 건데 <laughs> 등수에 들란가 모르겠네요. 에코레저 상반기 결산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룻밤 낚시를 또 즐겨봤는 것 같습니다. 조과는 붕어 두 마리에 메기 한 마리 잡았지만은 또 이런 관리형 낚시터에 나와서 또 하룻밤 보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날씨 변화가 심해 밤낮 기온이 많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항상 안출하시고 안전주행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1등! 1등 접니다. 대형 1등 접니다. 이 두 개는 제 겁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정확하게.
축하합니다.
그 다음 2등 한출조 나오세요. 아니 일단 이 안에 있대.
네. 진짜요, 진짜?
아니 금이야. 한출조.
아니, 그게 아니고요.
맞아.
진짜로.
2등이야. 3등 10%님.
밑에 대구마을
네, 예, 알겠습니다.
아 3등이야. 맞아. 3등이야.
와, 대박.
2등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좋겠지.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성주 형님은 야, 그래도 잡았기에 강준치도 잡았다. 그래 주잖아. 강신일도 잡고 강준치도 잡고. 인지도 있는 거 확인하고 내준다. 반 잘라난 거 아이가?
홈런거는 밑에 스포츠 밑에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김대겸이. 김대겸이. 아니 내가 받을게.
축하합니다.
만들기로.
원래 주인이야.
축하합니다.
생각은 내가 싹 쓸어갖고 그냥 막 꿀띠 삼킬라고.
그냥 이거 말해서 까갖고 이렇게 줘야지 이게.
말았고 공진다. 갑자기 허기가 지고 요새 막 어지럽게.
어제 공장 이야기 잘 된대.
아, 축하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이거는 10%니.
아, 축하합니다. 지금은 받으세요.
으뜸이 준비합니까?
하여튼 이걸로 뭐 공식적인 거는 일단은 맞춰도 되겠죠?
예.
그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강프로가 제일 수고 많았습니다. 강프로가 받자.
고생하셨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